데이 하와. 아, 내일 호고 먹방 기대된다고요? 그래요, 그래요. 아, 4월에는 제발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네요. 제발. 제발. 호고 먹방은 내일이죠. 에, 내일 제 5주년이기 때문에 내일은 뉴스 방송 없습니다. 형 온라인 개학된 거 아시나요? 예, 봤습니다. 어서 와요 다들. Welcome bro. 아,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추천. 자, 여러분들 3월 31일, 3월 31일 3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 진짜 이번 달 뭔가 끝날 줄 알았는데 끝난 곳이 있긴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게 퍼져가지고 지금 전 세계 확진자 수 이제 80만 명을 초과하고 이제 90만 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하루에 확진자 증가수는 뭐 거의 5만 명을 계속 윗돌고 있죠, 그죠? 자, 일단 오늘 한국 확진자 수는 9,786명입니다. 9,786명인데 확진자 증가수가 125명이에요. 또 100명 이상으로 갔는데 계속 지금 지역사회 집단 감염, 그 다음에 외국인 유입, 이게 거의 50% 이상을 차지해요. 그리고 뭐 사망자 수 165명이고요. 사망률은 현저히 낮습니다. 그리고 완치율, 완치자 5,408명에 어제 완치자 증가수 180명입니다. 이렇게 계속 치료하다 보면 완치자 수가 점점 늘어져나고 나중에 진짜 확진자가 100명 이하로 갔을 때 그때 우리는 아마 마스크를 벗고 돌아다닐 수 있을지 않을까. 자, 4월이 이제 시작되는데 4월 한 달은 정말 꺾이는 한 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전 세계적으로도 다 꺾이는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여러 가지 뉴스가 있었는데 코로나 관련된 거는 몇 개 추려와 봤습니다. 일단 개학이 이제 온라인 개학으로 하기로 됐죠, 그죠? 유치원은 일단 무기한 휴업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고3, 중3부터 온라인 개학을 시작해서 차츰차츰 이렇게 점차적으로 이제 온라인 개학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게 또 언제까지 이렇게 온라인으로 수업을 대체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개학해가지고 학생들이 거기서 집단 감염되는 건 좋으니까 좀 불편함이 있더라도 집에서 수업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온라인 수업에 대해 가지고 제가 아주 열변을 토했잖아요. 어떤 현직에서 강의를 지금 하고 계시는 분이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해서 선생님들이 그렇게 온라인 수업을 진행할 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큰 문제는 학교에 그 문제가 있대. 그러니까 이게 학교가 뭐 못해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모든 학교에서 각각 다른 플랫폼과 활용 방식을 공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선생님이라든지 교수라든지 이 수업 방법을 좀 참신하게 하는데도 뭔가 이렇게 제한이 걸리고 그렇다네요. 아, 학교에서 좀 그런 틀에 박힌 수업 진행하는 방식보다는 좀 이렇게 풀어준다든지 아니면 뭐 어떤 그냥 라이브 사이트와 체결을 하고 그 사이트에서 좀 이렇게 코칭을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해야 될 텐데, 워낙 이 일이 옛날에도 없었던 일이고 다들 우왕좌왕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죠? 잘 돼야 될 텐데. 그래서 온라인 개학은 이제 하게 됐지만 정식 개학은 살짝 미뤄준 것 같아요. 그죠? 이번까지가 개학을 4번을 연기한 거라네요. 4번 개학을 연기한 끝에 학년별로 온라인 개학이 이제 진행된 거래요. 벌써 4번이나. 물론 이게 빨리 잡히면 잡힌 대로 개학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특별 상황이니까 다들 불편해도 어떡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게 뭐 이런 기사도 있어요. 집에 컴퓨터가 없는데요. 아, 이게 제일 큰 문제야. 17만 명 준비 안 된 온라인 개학이라는 이런 기사가 있는데, 아, 이것도 뭐 나라에서 뭐 이렇게 지원을 해주든가 어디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원이라든지 아니면 대여라든지 이런 걸 좀 해야 될 텐데, 이것도 지원하기가 쉽진 않겠죠. 아무튼 뭐 솔직히 그렇잖아. 이런 문제가 옛날에 있어 봤던 문제도 아니고 다들 처음이니까 좀 이렇게 삐걱삐걱 거리는 게 정상이라고 봐요. 자, 그리고 또 안 좋은 기사가 몇 개 있었는데, 자, 국내 최대 병원 아산병원 코로나에 뚫렸다. 소아병동 확진자 환자 확진. 이게 여러분들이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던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서울 아산병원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왔다. 소아병동에서 확진자가 나와 우려를 키우고 있다. 근데 다행히도 그 환자가 1인 병실을 쓰고 있었던 게 그나마 좀 다행이라네요. 그리고 이것도 병원 소식인데 의정부 성모병원 폐쇄, 직원 환자 2,400여 명 전수검사. 아, 오늘 병원이 오늘따라 많이 뚫리네. 내일 검사 다 한다고요? 아직도 한국에는 지금 검사 대기 인원이 그래도 한 10,000명은 있을 텐데, 의심 환자 수죠. 그러니까. 아무튼 아, 병원이 또 이렇게 뚫리면 안 되는데요. 그죠? 의정부 성모병원은 심지어 내일부터 병원 폐쇄까지 한다는데요. 병원 폐쇄하고 일단 뭐 방역이나 이런 걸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확진자가 나왔으면. 문제가 많습니다. 내일부터는 그리고 내일부터는 해외 유입자들, 아, 지금 또 이런 기사가 있는데, 코로나19 신규 125명 중 해외 유입이 29명, 이후 2차 감염 사례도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해외 유입자가 들어와서 2차 감염을 이미 일으키고 있대요. 이렇게 되면 이건 진짜 2차 폭발할 수밖에 없어요. 이따가 4월 1일부터 의무 2주 격리를 실행할 거라고 하니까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그죠? 약간 좀 늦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조치를 늦게 늦게 이렇게 취하는 거지? 나 정말 이해가 안 되네. 서울 확진자 473명이고 여기서 더 많아지면 진짜 서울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해외 입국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교회에서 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교회, 뭐 교회에 대해서 막 더 이상 뭐 그렇게 얘기하기도 이제 귀찮아. 아, 그리고 그것도 문제되고 있던데. 교회도 말이 안 돼요. 교회는 걸리는데 클럽은 왜 뉴스 안 나오는지 이해 안 감. 클럽에 마스크 아예 안 쓰는데 클럽 뉴스 클럽에 대해서 얘기 많이 나왔어요. 뉴스로 나오고 있는데 정말 진짜 희한하게도 정말 말도 안 되게 클럽에서는 아직 지금 확진자가 안 터지고 있어. 나 그것도 너무 신기해. 야, 이쯤 되면 클럽이나 술집 한 터질 때 됐는데 안 터지네. 너무 신기해. 그리고 지금 클럽은 대부분이 문을 닫았어요. 맞아요. 클럽 대부분이 문을 닫았는데 클럽들도 이제 약간 좀 무서운 거야. 솔직히 클럽 어디 딱 터지잖아요. 그럼 그 클럽 난리 나잖아. 그럼 또 나중에 일 더 커지면 그 클럽 또 조사 들어가고 털기 시작하면 그 클럽 안에 또 뭐 그런 일 있기 전에 미리 닫는 거죠. 뭐 클럽이랑 카페 이런 데가 문제가 된다 이런 얘기는 여러 번이 나왔었는데, 근데 아직 실제로 거기서 뭐 누가 확진자가 나왔다 이런 게 터진 게 없으니까 아직 뭐 잠잠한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또 이슈되고 있던 기사 중에 한 개가 요게 있었어요. 주한미군 내 한국인 노동자 무급 휴식은 불법, 철회해야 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주한미군 내 일하는 한국인 노동자 무급휴직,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무급휴가를 강제로 보내고 있습니다. 뭐 국내 회사도 그렇고 해외 회사도 그렇고. 그러니까 뭐 말이 듣기 좋아서 이게 뭐 무급휴가지, 그냥 말 그대로 한 몇 개월 동안 이제 뭐 수입이 없다는 거 아니야. 뭐 물론 지금 시기가 시기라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 다들 화이팅입니다. 근데 이게 또 주한미군이다 보니까 한국 직원들 우선적으로 약간 무급휴직을 보내는 것 같은데, 근데 그거는 뭐 대한항공도 외국인 승무원분들 의무적으로 무급 휴가를 가야 된다 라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전 세계 어느 회사나 다 똑같아. 중국에 있는 회사도 일단 1차적으로 외국 직원들 다 휴가 보내고 자르고 그러잖아요. 다 똑같아요. 이건 그런 문제가 아니라 방위비 협상 때문에 그래요. 방위비 협상이요? 물론 그것도 뭐 포함되어 있지 않겠어요? 약간 좀 신경전 중에 한 개인 것 같은데, 뭐 코로나가 핑계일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한국의 그 드라이브스루 테스트 키트 그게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었잖아요. 근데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드라이브스루가 되게 많아요. 고해성사도 드라이브스루 생겼고, 그 다음에 여기 오늘 또 이게 보니까 제주도 광어 드라이브스루로 맛본다. 첫날 20분 만에 완판. 드라이브스루가 점점 많아지는 것 같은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이 코로나가 바꿔버린 사회의 현상들이죠. 근데 요즘 그렇잖아요. 집에만 있으니까 난 나만 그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보통 이렇게 집에 있을 때 좀 이렇게 심심하고 뭔가 할 거 없을 때는 그냥 웹서핑 하는 사람들 되게 많잖아요. 저도 웹서핑 하면서 거기서 뭐 이것저것 골라가지고 뭐 사고 싶은 건 사고, 그럼 뭐 앞으로 택배 오고 뭐 이런 사람들 되게 많잖아. 근데 다른 사람들도 다 똑같더라고. 아, 그래서 인터넷 쇼핑이 어마어마하게 느는 것 같아요. 얼마나 온라인 쇼핑 이런 게 늘고 또 사람들한테 요즘 소문이 빨리 퍼지냐면, 오늘 이 기사도 봤습니다. 오징어 서버 터졌다.
이번엔 동해시 오케팅. 요즘 이게 사람들이 막 안 나가고 소비 시장도 지금 동결돼 있고 이런 상황이니까 완전 지금 냉기 불잖아요. 그래가지고 저쪽에 뭐 수산물이라든지 농산물들 이렇게 안 팔리는 게 되게 많아. 근데 여기 오늘 뭐 동해시 수협에서 3월 30일 오후 1시부터 판매 시작이며 아래 구매 버튼 클릭하여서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2,000개 한정. 가격, 판매 가격 2만원 무료 배송. 그래가지고 이거 인터넷 구매하는데 여러분들 여기도 서버가 터졌어요. 걱정거리였던 오징어 5톤이 뭐 20분 만인가? 완판! 근데 이런 거는 또 되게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음식들 이거 보관해뒀다가 기간이 지나가지고 막 썩고 막 상하고 이러면 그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지금 파는 게, 아, 이건 완전 착한 소비지. 이런 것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지금 한국의 어느 지역을 가도 뭐 농산물이든 수산물이든 문제가 되고 지금 재고가 많아가지고 못 팔고 있는 물건들이 꽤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런 것들을 다 이런 것들로 이렇게 소화를 한다면 금방 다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다 좋아하는 것들 골라가지고 다 잘 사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수능도 미룬다는데 여러분들 그만큼 2주 동안 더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거라서 좋은 건가? 12월 3일에 엄청 미뤄버렸네. 야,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소송들도 계속되고 있는데 평택시 지인과 식사 사실 숨긴 확진자 고발 방침. 평택시는 필리핀 여행을 다녀온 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50대 여성 A씨가 역학조사관에게 지인과 식사한 사실을 진술하지 않은 사실이 확인됨에 따라 고발 조치할 예정이다. 이걸 왜 숨기지? 왜 숨길까? 아, 진짜 이거 숨기면 답 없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 숨기면 안 돼요. 숨기면 진짜 강력하게 어떻게 해서든 가만 내버려두면 안 돼, 그거. 아, 자, 그리고 그거 그 긴급 재난지원금 그거는 이제 현금이 아니라 지역 상품권으로 줄 계획이라는데요. 상품권을 주니까 상품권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무조건 쓸 수밖에 없는 거네. 저도 이게 맞다고 보는 게, 만약에 돈을 주면 사람들 안 쓴다니까? 돈을 주잖아요. 사람들 그걸 막 그냥 모아두는 사람들이 더 많지 안 쓸걸요? 이런 거 뭐 유통기한 날짜라든지 정해진 기간이 있는 요런 쿠폰 요런 걸 줘야 그래야 사람들이 이걸 빨리빨리 써버려. 그래야 이게 돌지. 아, 내일부터는 그래도 해외 유입을 의무 격리로 돌리니까 해외 유입은 이제 줄어들 그럴 희망이 보이는 거 아닐까요? 해외 유입이 확 줄어들잖아요. 그 다음에 그 해외 유입자들이 2차 감염만 안 시킨다면, 그러면 이제 요즘 계속 그 확진자 증가세 100명 전후였는데 이게 확 한 50명까지 꺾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 한번 해봅니다. 오늘 한국의 코로나 관련 소식들은 요 정도인 것 같은데, 오늘도 제가 밖에 잠깐 나갔었거든요. 예, 나가가지고 뭐 이렇게 산책도 하고 좀 했는데, 사람들이 뭐라 해야 될까? 좀 옛날보다는 많이 느슨해졌다는 게 이게 좀 느껴집니다. 근데 이러다가 진짜 2차 폭발이 일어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돼요.